안녕하세요. 배우 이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김미정입니다.
저희는 지금 주식회사 태산에 나와 있습니다. 미정 씨, 여기가 뭐 하는 데인지 아세요?
네? 그럼요. 여기는 바로 맛있는 팥 앙금을 만드는 곳이잖아요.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그럼 저희 출근하겠습니다.
출근하겠습니다.
맛있어 보여. 그러니까. 아직은 생팥 약간 그런 빈 느낌이다.
어,
어.
여기에는 버블을 일으켜서 또 팥에 묻어있는 각종 어, 이물 있잖아, 그죠?
네.
그런 거를 한 번 더 걸러내는 공정입니다.
네. 우와.
팥을 부드럽게 삶는 공정입니다.
아, 삶아요.
예, 삶는.
오, 아, 어쩐지 냄새가 뭔가 팥죽 같기도 하고, 네.
수학이 나죠. 예.
큰 걸로 팥죽 이렇게 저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제품 만들 때, 그때는 이제 기계를 이렇게 자동적으로 돌아가는 거죠.
네. 아,
단순히 부드럽게 삶는 공정이에요. 어느 정도 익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이거는 보통 얼마나 해요?
요거는 한 두 시간 정도 삶고 있습니다.
어, 오.
어, 맛있고 구수한 팥 앙금을 만드는 공정입니다.
네.
아까 이제, 어, 삶은 팥을 여기 투입하고 각종 배합을 해서 맛있는 앙금 만드는 공정이 팥 앙금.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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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여기서부터가 본격적으로 앙금이 되어가기 시작하네.
예, 여기 완제품.
정말 진짜 팥죽을 대량으로 놔두는 느낌.
예, 우리가 완제품이 되면은 다음에 비닐 포장을 하는 공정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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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오 킬로그램씩 계량을 해서 그렇게 그 적재를 해서
네. 여기 이렇게 유통기한도 다 적어놓으셨어요. 네.
오늘 제조하면은 유통기한이 구십 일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아.
계량하는 무게는 오 킬로그램씩 이렇게 계량을 합니다.
네. 네.
하니까 무거워서 들 수는 있겠죠. 무거워서.
그럼요. 오 킬로그램.
아, 아.
네. 어, 미정이 잘하네.
어, 빨리빨리 해야 돼. 기다렸다가 슝.
어, 두 분 다 잘하십니까?
네. 뭔가 따뜻, 따뜻해요.
어, 이제까지 이렇게 잘하시는 분 잘 없었는데 오늘 잘하십니다. 예, 예.
취직해야겠다.
어, 짜잔.
여기는 온도가 팔십삼 도나 되는 아주 손을 넣으면은 화상을 입습니다.
아니.
여기 비닐 포장된 제품을 살균하는 공정입니다.
아, 아, 그러네.
예, 저기 예, 예.
<laughs> 찐빵이 먹고 싶어 막.
먹어보고 싶어. 나도. 어. 근데 여기는 연기가 나는데 여기는 연기가 안 나요.
그 살균하고 난 다음에 냉각을 시켜야 됩니다.
아. 어.
다음은 우리 그 박스 포장하는 공정으로 가보실까요?
네. 아, 좋아요. 네.
요 공정은 혹시나 이제 제품에 유입이 될 수 있는 금속류, 각종 이물을 제거하는 공정입니다.
네. 아.
거기에는 요 금속 탐지기, 엑스선 검출기, 박스 포장을 하게 되면은 이제 외부로 이제 그 소비자가 먹을 수 있도록 판매를 하는, 하게 되는 겁니다.
음, 네. 네. 어, 네. 오, 되게 말랑말랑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요?
<laughs> 네.
벌써 얼굴이 벌게진 것 같은데요?
제가, 제가 열심히 한번 일해보겠습니다.
예.
<laughs>
뭔가 하시는 거 보고 되게 쉬워 보였는데 막상 하니까 <laughs> 너무 어려워.
우리 너무 속도가 느린 거 아닐까?
<laughs> 그니까 나 너무 느린 것 같은데.
동시에 하면 좀 빨라지지 않을까? 자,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더 빨라질 수도 있습니다.
맞아.
<laughs> 심폐소생술
어, 더 잘하시는데?
<laughs> 저 취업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너 뭔가 너 여기서 일해도 될 것 같아.
<laughs>
다음엔 요거
네.
어, 무겁다. 어.
그지? 이 안에 몇 개나 들어가요?
두 개씩 들어갑니다.
아, 어쩐지.
예.
오.
그럼 십 킬로그램 되겠죠, 그죠?
아, 그, 어, 십 킬로그램씩.
예.
네, 오.
열여섯 박스씩 이렇게 되고 있어요.
어, 열여섯 개.
예. 그럼 요거 될 때도 날짜는 밖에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음.
오.
예, 바로. 예, 요거는 오늘 체험은 잘 하셨는 것 같습니까?
네.
네, 너무 재밌었고, 네.
재밌었습니까? 예.
맞아요.
네.
그 저희 공정은 세척 공정이 있고 부드럽게 삶는 공정이 있고 팥 앙금 만드는 공정이 있었고 비닐 포장 살균 공정, 냉각 공정, 금속하고 엑스선 요 공정을 거치게 되면은 소비자가 먹을 수 있도록 우리 판매를 하게 돼요.
음. 음.
어.
음.
힘들진 않았어요?
진짜. 팥 앙금 만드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구나라는 생각도 들었고 너무 재밌었어요.
예.
생각보다 굉장히 철저하고 오랜 시간 정성을 들이는 게 보여가지고 훨씬 앞으로도 더욱 믿고 좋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오늘 체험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와.
저희는 지금 허광옥 사장님 지금 인터뷰를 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이 태산이라는 회사에 대한 간단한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예, 저희 태산은 천구백구십사 년도 어, 유월 달에 설립을 했거든요.
네.
어, 그 당시만 하더라도 앙금에 대해서는 가내수공업 형태였어요.
음.
어, 저희들이 이제 생겨나기 얼마 전부터 해서 이런 전문 기업들이 생겨나서 큰 대형 업체들에도 앙금을 공급하게 되고 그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음.
음. 그럼 언제부터 앙금으로 회사를 차려야겠다는 생각을 하시게 된 거예요?
이십 대 때 어, 제가 일본에 잠시 유학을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우리가 이제 보통 앙금이라 그러면 이제 팥이 가장 떠오르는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그거 말고도 여러 가지 다양한 제품들이 있어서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다양하게 맛있는 것들이 많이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은 어, 젊어서 가지게 됐습니다.
음. 아.
아. 아까 들어보니까 종류도 이백여 가지 종류 방식으로 생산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음.
뭐 감자, 고구마, 호박 이런 거는 기본이고, 그다음에 뭐 오렌지라든가 이런 과일 앙금들도 만들고 있고, 실제로 우리가 이제 지금 사과 앙금도 지금 개발을 해서 지금 출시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만큼 우리 주변에서 그 먹거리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는 전부 다 앙금화를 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그럼 여기서 개발도 직접 하시고 생산도 직접 하시고 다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예.
음.
저희들 자체 내에서 요즘 핫한 소재를 가지고 개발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혹시 이 기업에 자랑할 만한 게 있다?
일단은 저희들 그 직원들을 자랑하고 싶습니다.
네.
예, 예.
어.
저희들 직원들이 자발적으로 아주 그 의욕을 가지고 이런 부분들을 여-, 너무 열심히 해줘서 회사도 많이 성장을 했고, 제일 첫 번째로는 저희들 직원들을 자랑하고 싶습니다.
오. 음. 네. 오. 역시 직원 사랑이 최고시네요.
최고. <laughs>
<laughs> 또 있으세요?
어, 저희들이 이제 그 작년, 재작년에 생산성 대상도 받고 영천시 스타기업도 선정이 됐고, 그래서 이제 직원들이 생산성을 그만큼 많이 높였기 때문에, 어, 주 사 일제를 도입을 해서,
음.
오.
어, 일주일에 사 일은 일하고 삼 일은 논다.
우와.
와, 이건 정말 꿈의 기업 아닌가요? 네. 영천에서 스타 기업으로 선정이 되셨다고 하셨는데 혹시 영천에서 나오는 혜택 같은 게 있나요?
어, 많죠. 일단은, 어, 저희들이 이제 운전 자금이나 이런 것들은 무이자로 어, 삼 년 동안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자를 시에서 대납을 해줍니다.
네.
경상북도 스타기업 같은 경우에는, 어, 저희 같은 그 중소기업을 발굴을 해서 기업 육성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아마 한 삼 년 정도 지나면 저희 회사가 더 많이 발전되지
네.
네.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럴 것 같아요.
저 벌써부터 영천에서 경북까지 스타 기업이 돼버리셨으니까 이제는 국내 스타 기업, 전 세계 스타 기업까지 커질 것 같아요. 태산에 대해서 훨씬 많이 알아가고 있는 것 같아서 앞으로도 잘 사랑하고 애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주식회사 태산의 첫 출근을 해봤습니다.
이제 팥만 보면은 태산이 생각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아니, 벌써부터 이렇게 첫 출근이 완벽했는데 앞으로의 출근이 어떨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맞아요. 그러면 저희 이제 그만 퇴근할까요?
네, 퇴근하겠습니다.
퇴근하겠습니다.
이게 인삼도 들어가고 앙금은 저희들 제품으로 해서 저도 하나 먹어봤는데 아주 맛있거든요.
네. 음. 음, 음, 맛있어요.
어, 맛있어.
네.
음, 그 인삼 향도 괜찮고,
응.
네.
네.
예. 이거 해가지고 저 파리에서 잘 팔리면은 좀 모델 섭외 들어올 수도 있겠다.
응. <laughs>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그랬으면 좋겠네요.
<laughs> 음, 너무 맛있다.
어.
네. 어때?
들어오겠네요. <laughs>
괜찮나요? <laughs>